샬롬, 복된 월요일입니다. 어제 주일 다들 잘 보내셨습니까? 이번 한 주간도 주님의 은혜와 승리가 풍성히 넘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잠언 17장 1절로 14절의 말씀, 둑에서 물이 새다, 뚝에서 물이 새다, 이 제목으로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생각해 보세요. 뚝이 있습니다. 물을 보담고 있는 곳이죠. 근데 그 뚝에서 물이 새기 시작합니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큰일이죠. 저수지의 뚝에서 물이 새기 시작한단 말입니다. 큰 댐에서 물이 새기 시작한단 말입니다. 어마어마한 수압이 그 밑에 그 압력으로 그 물이 새는 것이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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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점점 커지는 것 아닙니까? 그리고 걷잡을 수 없는 큰 물 피해가 나는 것 아니겠습니까? 누가 봐도 이건 너무나 뻔한 결과잖아요. 자, 그렇다면 뚝에서 물이 새는 것, 이거 정말 위험천만한 일이고요. 미리 경계를 해야 하는 일인데, 뚝에서 물이 새는 것과 같은 일이 과연 무엇인가? 과연 무엇인가? 오늘 키워드인데요. 다투는 거예요. 다시요. 다툼이에요. 다툼. 서로 다투는 것. 이것이 바로 뚝에서 물이 새는 것과 같다. 자, 한번 보시죠. 1절입니다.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도 화목하는 것이 제육이 집에 가득하고도 다투는 것보다 나으니라. 자, 너무나 대조되지 않습니까? 떡 한 조각이 있어요. 이것도 부족하죠. 그런데 그 떡 한 조각이 또 말랐어요. 말라 비틀어진 마른 떡 한 조각. 이건 뭐 누구 입에 붙입니까? 이거 누구 코에 붙입니까? 그런데 어때요? 정말 보잘것없어요. 누가 봐도 이건 부족해요. 그런데도 희한하죠. 그거 하나 가지고 있는데도 서로 화목하다. 그 교회가 화목하다. 그 가정이 화목하다. 그 직장이 화목하다. 아, 이건 너무나 놀라운 일이죠. 너무나 감사한 일이죠. 그런데 반면 제육이 집에 가득해요. 예, 뭐 고기가요, 제육볶음이, 막 침 넘어가네요. 제육볶음이 막 가득해요. 뭐 너무 맛있는 음식들이 진수성찬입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다투고 있어요.
그 가정이 다투고 있어요. 그 교회가 다투고 있어요. 그 회사가 다투고 있어요. 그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다툼이 있더란 말입니다. 어때요? 밥상에 있는 제육에 그 제육볶음이 눈에 들어옵니까? 그 진수성찬의 반찬들이 내 목에서 맛을 느끼면서 넘어갑니까? 아니요, 아니요. 그럴 리가요. 자, 지금 이 지혜자는 우리에게 뭘 얘기하는 것입니까? 다툼이 아니라 화목이다. 다툼이 아니라 화목이다. 그리고 그 화목의 큰 힘과 능력과 은혜가 얼마나 얼마나 큰가, 이것을 대조하고 있는 것이죠. 맛있는 제육볶음 넘치면 뭐하냐 다투는 것보다 마른 떡 한 조각 있어도 서로 화목하는 것이 훨씬 나아. 자, 저는 목회를 하면서 이 말에 대한 의미, 이렇게 한번 어떨까요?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교회 공동체를 이렇게 이끌어 가고 있습니다. 큰 교회, 남들이 봐도 참 와 하는 교회. 아유, 얼마나 좋아요. 예, 우리 예수호매실교회가 그렇게 되길 저는 소망합니다. 그런데 그 큰 교회, 참 뭐 풍성한 교회, 참 잘 나가는 교회, 참 좋은 교회, 사랑이 많은 교회 등등 그런 교회의 담임 목사요. 하지만 어떨까요? <laughs> 하지만 어떨까요? 그 안에서 가지 많은 나무 바람 잘 날 없다고 이런저런 많은 얘기들이 있죠. 물론 그것을 딛고 일어나가면서 풀어야 합니다. 한편, 자, 저는 교회를 개척을 했습니다. 자, 지금 막 계속해서 만들어가고 있어요. 모든 게 완비되어져 있지 않습니다. 처음은 뭐 말할 것도 없죠. 하나 만들고 사람 세우고, 하나 만들고 사람 세우고, 하나 만들고 사람 세우고, 계속해서 지금 그러한 일들을 해 나가는 거죠. 막 욕심 어리게 빨리 뭔가를 하고 싶다고 달려가서도 안 됩니다. 저도 그런 실수 참 많이 했거든요. 때로는 조금 늦더라도, 하지만 세우고, 예, 만들고 세우고, 만들고 세우고. 자, 이러한 면면의 모습들로 지금 나아가고 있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자, 개척교회.
참 비유가 오해는 하지 마세요. 마른 떡 한 조각과 같은 거예요. 예, 왜? 풍성함은 없으니까. 이건 분명하죠. 하지만 어떻습니까? 그 가운데 만들고 세우고 만들고 세우고 이 과정을 거치면서 저는 너무 감사해요. 네, 저는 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예수호매실 교회를 보면서 어제도 주일 예배를 함께 드리고 또 이제 제자반, 화요 저녁 성장반은 너무 감사하게 잘 이제 마쳤고요. 이제 1학기 제자반도 다음 주면 1학기 종강을 하게 되는데요. 만들고 세우고 만들고 세우고 이 과정을 거치면서 참 감사하다. 예, 없는 것 가운데서 다시금 느끼며 또한 그것에 대한 감사함, 한 영혼 한 영혼에 대한 감사함. 아, 얼마나 큰 진짜 은혜요. 목사에게 정말 목사가 갖게 되어지는 너무너무도 귀하고 감사한 마음이 되어집니다. 자, 여러분, 제육볶음 다투면 그거 맛없어요. 마른 떡 한 조각? 하지만 마음이 화목하십니까? 예, 교회가 화평하십니까? 그거 가지고 할 수 있어요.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자, 또한 14절로 가보겠습니다. 다투는 시작은 뚝에서 물이 새는 것 같은 즉 싸움이 일어나기 전에 시비를 거칠 것이니라. 자, 처음과 마지막. 제가 큐티 본문 볼 때 처음과 마지막 이렇게 한번 이어보라는 말씀 엄청 많이 드리잖아요. 오늘 말씀이 딱 그거죠. 처음과 마지막이 다툼으로 시작해서 다툼으로 마치고 있어요. 하지만 어때요? 그 다툼, 싸움이 일어나기 전에 그 모든 시비를 거쳐라. 예, 다투면 그것에 대해서 더 진행시켜봤자 뭐가 됩니까? 뚝에서 물이 새는 게 다툼인데 그걸 더 진행하면 그 뚝은 무너져 버려요. 그 어느 누구에게도 윈-윈 안 됩니다. 다 lose, lose, 다 져버리는 거예요. 다 끝나는 거예요. 거기에 뭐가 없어요. 그쳐야 됩니다. 시비를 그쳐야 돼요. 그리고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이루어 나가심이 어디에 있는지를 보게 되는 것이죠. 자, 한편 오늘 중간에 있는 8절 한번 보세요. 뇌물은 그 임자가 보기에 보석 같은 즉 그가 어디로 향하든지 형통하게 하느니라. 되게 오해 살 수 있는 말이죠. 자, 이 말은요, 뇌물. 자, 뇌물 안 됩니다. 큰일 나요, 요즘. 예, 안 됩니다. 그런데 어때요? 뇌물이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고 뇌물이 주는 효과는 있더라 이거예요. 이게 되게 오해 살 수 있는 <laughs> 말이에요. 하지만 이렇게 하면 안 돼요. 큰일 납니다. 망합니다. 조심하라는 거예요. 예, 조심해야 됩니다. 자, 말씀을 정리할게요. 오늘 다툼으로 시작해서 다툼으로 마치고 있어요. 하지만 이 다툼의 이야기 속에 오늘의 결론은 뭡니까? 시비를 그쳐라. 뚝에서 물 새고 있다. 그거 다투는 거 계속 진행하면 뚝 무너져. 이겁니다. 바라기는 오늘 월요일 또한 이번 한 주간 하나님의 이루어 나가심 속에 다툼, no, 화목, 화평. 어제 우리 주일 설교 때 나누었던 것처럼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이 고백이 있으면 감사하고요. 없어도 괜찮아요. 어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없어도 괜찮아요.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나와 함께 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이 나에게 찐이 되고 계속해서 경험하며 누리게 될 때에 그 하나님의 이끄심 속에 우리는 다툼의 문제, 갈등의 문제, 또한 부요하고 풍성함의 그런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나아갈 수 있다. 바라기는 뚝에서 물 새는 어리석음이 아니라 다툼이 아니라 그 뚝을 더욱더 튼튼하게 세우는 화목, 하나님과 화평한 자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다툼의 이야기 사라지게 하시고 화목의 이야기, 화평의 이야기 우리 가운데 풍성하게 하옵소서. 뚝에서 물 새는 무익한 인생 아니라 그 뚝이 더욱더 튼튼해지고 견고해지는 복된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붙잡고 이번 한 주간 승리하는 우리의 복된 삶이 되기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